이거를 그냥 여행에 비유를 하자면 삼만 보 걸었다 이래서 좋은 여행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리고 오히려 정말 좋았던 여행은 대부분 이제 계획을 굉장히 많이 해서 가긴 했지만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그 다음 계획을 다 그냥 없애버리고 아 그냥 여기서 하루 종일 있는 게 너무 좋겠다라고 했던 여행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뭐 책이랑 메모도 마찬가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보통은 사람들이 책을 뭐 일 년에 백 권 읽었다, 하루에 세 권을 읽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자랑을 하곤 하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보면 나 오늘 도시 세 개 찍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랑 저는 똑같은 것 같거든요.
그랜드마스터북 메모의 순간 김지원 저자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번에 메모의 순간이라는 책을 쓴 김지원이라고 하고요. 현재는 경향신문 기자로 예, 근무하고 있습니다.
메모라는 행위에 좀 주목하게 된, 또 의미를 두게 된, 또 중요하게 생각한 계기가 있으세요?
음. 사실 제가 거의 십 년을 넘게 기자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일을 하기 위해서 메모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왜냐면 이야기를 들은 거를 다 까먹으면 사실 그걸 글로 쓸 수가 없거든요. 사실 꼭 인터뷰뿐만이 아니라 뭐를 관찰한 기사라든지 아니면 뭐 책을 읽고 서평을 쓰게 될 때도 항상 그 산출물을 생각을 해야 되다 보니까 메모를 좀 자연스럽게 계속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사실은 이제 메모라는 게 너무 일상적인 단어여가지고 사실은 정의랄 게 있나 싶을 정도로 약간 그런 거긴 한데 책에서는 엄청 그 메모에 대해서 너무 잘 써주셨더라고요.
네.
메모의 정의? 메모란 무엇이다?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메모의 정의를 만약에 백 분이 하면 백 개의 정의가 아마 있을 거거든요. 저도 책에서 좀 이제 간단하게 저만의 정의를 하고 넘어갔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두 가지 동사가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잠깐이라도 머무르는 것, 그리고 그 순간에 낚아채는 것. 핵심은 그냥 뭔가 내가 잊어버리기 전에 그 감정을 잊어버리기 전에 바로 적어서 남긴다. 저는 항상 이런 원칙으로 메모를 해왔던 것 같습니다.
어, 너무 명확한데요? 그래서 책 제목에도 써있지만 이 말 너무 좋더라고요. 읽기와 쓰기 사이 그 무용한 지대에 머무르는 즐거움. 근데 사실은 메모라는 게 잊어버릴까봐 쓰는 약간 조급함이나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즐거움이라는 게 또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음. 네.
메모가 즐겁나요?
어, 저는 사실 지금 인터뷰를 할 때도 메모를 간단하게 적긴 했는데 이렇게 쓰는 메모도 있고 제가 주로 이제 책에서 쓴 메모 같은 경우에는 방금 피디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실용적으로 메모를 쓰는 경우가 많은데 어, 책에서 제가 좀 주목을 했던 메모는 뭔가를 보고 나서 아, 너무 저게 재밌다라고 생각하는 마음에서 쓰게 되는 그런 메모에 대해서 좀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뭐 내가 만약에 어떤 영화를 봤는데 너무 재밌어서 친구한테 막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냥 수다를 떨어서 그 마음을 해소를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이제 뭐 친구한테 말을 못하는 복잡한 감정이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뭐 이제 조금 더 내가 파고들어 보고 싶은 그런 내용이 있을 때 그때 좀 메모를 하면, 그러니까 뭔가 막연하게 재미있다고는 느꼈지만 정확하게 언어화할 수 없었던 거를 메모를 하면서 좀 더 스스로 파고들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순간이 또 재밌고, 그런 거를 뭐 당장 어디에 써먹지는 못하더라도 조금 짧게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어, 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쓸모가 없는 메모를 <laughs> 계속 열심히 했습니다.
음, 음. 진짜 너무, 어, 공감이 가요. 사실은 메모라는 게 떠오르는 영감이나 생각이나 감정을 쓰는데 이게 굉장히 근원을 좀 모를 때가 많잖아요.
음. 네.
근데 그걸 쓰기 시작하면서 그 실타래를 찾아나가는 느낌, 이런 게 진짜 확실히 있긴 하겠네요.
네.
그게 진짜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책에서 이제 약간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이제 신문의 면수가 거의 열 배가 늘어난 것은 광고를 넣을 자리를 더 마련하기 위해서였는데, 신문이 두꺼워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는 독자의 믿음이 선행해야만 했다.
그 부분이, 어, 저도 옛날 신문을 보는 걸 좋아하는 편이고, 예전에 제가 관련 업무를 하기도 하기는 했었거든요. 제가 예전에 그 모바일 팀이라는 부서에서 근무를 할 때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굉장히 옛날 아카이브에서 이제 그 기사를 보고 간단하게 또 재밌는 기사를 소개를 하는 그런 코너를 쓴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의외로, 어, 신문이 한 두세 장밖에 안 돼요.
음,
그때는. 지금은 면이 한 거의 삼십 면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심지어 그 맨날 맨날 나오는 그 두 장의 신문도 굉장히 많다고 여겨졌던 것인데, 우리는 지금 사실 삼십 매라고는 하지만, 어, 정작 우리가 읽는 거는 이제 스마트폰 같은 거 일상적으로 굉장히 쇼츠뿐만이 아니라 에스엔에스 뭐 아니면 뭐 기사 이런 거 계속 보실 텐데, 그런 걸로 치면 사실 그 하루 동안 읽은 모든 글을 댓글 뭐 이런 것까지 다 합치면 훨씬 더 많이 읽으실 수도 있거든요.
음, 어,
근데 많이 읽는 게 사실 중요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 오히려 이제 머무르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제가 아까 메모의 핵심을, 어, 머무르다와 낚아채다라는 두 동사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머무르기 위해서는 사실 안 보는 순간도 필요하거든요.
음,
만약에 하루에 영화를 이십사 시간 내내 계속 봐야 되면 메모를 쓸 시간이 없잖아요.
어.
그거를 보면서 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뭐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여행을 하면서 또 일지를 조금 쓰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만약에 상상을 해보면 하루 종일 계속 여행지를 다니면 이거를 정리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러면 뭐 그 순간은 굉장히 재밌을 수 있겠지만 그걸 기록으로 남기고 머릿속에서 그런 뭐 실타래를 좀 풀어보거나 좀 더 파고들어보고 그럴 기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음, 지금 현대사회 자체가 너무 많은 정보와 멈춤을 허용하지 않으니까 메모를 더 못하게 하는 환경이네요.
음, 음, 음.
그러면 의도적으로 멈추는 행위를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평소에 메모는 어떻게 하시고 어떻게 하는 걸 좀 추천하세요?
사실 책의 마지막 부분에 쓰기는 했는데, 자신한테 맞는 메모는 결국은 찾을 수밖에 없거든요, 스스로. 사실 이 책을 내면서도 좀 고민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메모의 기술을 뭐 어떻게 써라, 뭐 메모를 생산성을 더 많이 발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메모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방법론에 대한 책이라기보다는 부제에 나온 것처럼 이제 메모의 즐거움에 대한 책인데, 오히려 반대로 생각을 했을 때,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서 즐거움을 느끼는지 확실히 알면 일부러 메모하지 말라고 해도 저는 할 것 같거든요.
음.
자기한테 맞는 종류의 메모가 있는 것이고, 그래서 조금 재밌었던 게, 어, 재밌었던 에피소드가 있는데, 제가 인스피아라는 뉴스레터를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칠월까지 이제 운영을 했었는데, 그 초반에 이제 제가 어떤 메모와 관련된 약간 크리에이터나 에디터분들 위주로 해서 이제 제가 강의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평소에 이제 뉴스레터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메모를 쓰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끝나고 한 분이 찾아오셨어요. 그 본인을 이제 소개를 하실 때 노션 그 메모 앱 아마 대부분 아실 텐데, 그 노션 무슨 이용자 동호회 뭐 이런 데에 <laughs> 소속이 돼 있는 굉장히 메모 많이 하셨던 거예요. 근데 되게 어리둥절한 표정을 오시더니 자기가 지금까지 노션을 진짜로 일에 제대로 쓰는 사람을 처음 봤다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첫 번째로 거기서 놀라셨고, 두 번째로는 그런데 너무 엉망진창으로 쓰셔서 놀랐다고, 이렇게 두 가지로 놀랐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엉망진창이라는 건 사실 저는 전혀 분류를 안 하거든요. 굉장히 그냥 메모장처럼 써요. 뭐 이렇게 구획을 나누거나 뭐 구조화를 하거나 하진 않고, 그냥 핵심은 그냥 제가 쓰, 쓰고 싶을 때 부담 없이 바로 그냥 이렇게 딱 켜서 쓸 수 있는, 일상적으로 계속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핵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실제로 뉴스레터를 쓸 때는 제가 주로 메모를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컴퓨터로 했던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이제 뉴스레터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또 그 내부에서 디비에서 계속 검색을 해서 나중에 이제 끌어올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빨리빨리 긴 분량을 쓰려면 아무래도 이제 글로 쓰는 것보다는 컴퓨터로 쓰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보통은 이제 메모에 대해서 책을 쓰시는 분들은 아날로그 메모 얘기를 <laughs> 많이 하시는데, 어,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좀 즐거움을 많이 느꼈던 메모의 방식은, 어, 컴퓨터도 같이 포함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메모에 대한 부담을 다 내려놓고 그냥 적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네요.
음.
이걸 메모해야지, 이런 약간 포착하는 순간 있잖아요. 어떤 거를 포착을 해서 적으세요?
어, 네. 그냥 뭔가 그 순간에 좀 재밌다라고 그냥 느끼는 거? 이건 좀 이상한데?
음.
난 이거는 생각을 못 건데 느낌표보다는 물음표가 떠오르는 순간을 많이 캐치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메모를 즐거움으로 쓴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계속 글을 써야 되는 <laughs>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느낌표는 사실 공감이라고 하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 저는 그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물음표가 떠오르는 순간에 좀 집중을 하다 보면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저의 모습을 많이 발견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오.
그러면 이왕이면 어떤 거를 읽거나 봤을 때 많이 변화를 느끼고 의외의 사실을 발견을 하는 게 더 재밌는 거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의도적으로 메모를 할 때 뭔가 그런 물음표 위주로 메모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좀 더 재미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그 메모를 하는 순간에서 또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머무르며 잡아채는 메모의 순간은 자유로움의 순간. 이건 어떤 정서인가요?
그 부제에도 무용함이라고 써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게 사실 무용하게 그냥 너무 그냥 재밌으니까 그냥 적는 순간에 오히려 나중에 그거를 써먹을 때가 더 많더라고요. 이거는 내가 이번 기사에 써먹어야지. 유용함을 위해서 막 목적을 두고 메모를 할 때보다 그냥 자유롭게 그냥 고삐를 풀어놓고 저기에 꽂, 뭐 책도 많이 꽂혀 있는데 저런 책을 그냥 아무거나 내가 심지어 우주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더라도 내가 우주에 대한 얘기를 뭐 지식을 얻어야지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표지가 재밌네 하고 열어봤을 때 의외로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고민이나 뭔가 물음표가 여기서 풀릴 수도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그냥 재미있겠다 하고 용기, 용기 있게 아니면 좀 무책임하게 <laughs> 이렇게 좀 메모를 적기 위해서 이렇게 보다 보면 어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오히려. 근데 통상 사람들이 책을 읽는 걸 굉장히 어려워하시잖아요.
음.
저도 사실 뭐 이제 그 뉴스레터 끝나고 나서는 책을 읽기가 어렵고 막 이제 평소에 시간 내기도 정말 어렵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너무 유용한 거를 보려고 하시고 뭔가 커리어에 도움이 된다든지 굉장히 실용적인 거 위주로 책을 저도 그렇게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렇게 하면 보통 재미가 조금 덜 하, 덜해요. 유용함을 생각을 하다 보면 거기에서 딱 그 내가 생각했던 것만 취하게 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아.
그리고 보통은 제가 지금까지 경험을 한 바로는 집중력 문제 뭐 이런 거 관련해서도 요새 책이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음.
뭐 도파민 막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실제로 뉴스레터에 그 관련 회차를 썼었는데 집중력 문제를 시간 기록 마니아 과학자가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에 대한 평전 아니면 뭐 이제 중세시대 수도사들이 어떻게 시간 관리를 했는지 이런 거에 대한 책을 보고 거기에서 실마리를 얻어낼 때 오히려 굉장히 좀 재밌고 신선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음. 음.
그런 식으로 조금 이렇게 마음을 자유롭게 해두고 조금 즐거움에 초점을 두다 보면 자연스럽게 좀 메모를 하게 되고 그 과정이 계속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제 메모의 본질에서 이런 얘기도 하셨어요. 예, 무엇을 보지 않을 것인가를 선택한 능력이 메모의 본질과 연결되어 있다.
음. 아까 말씀을 드린 부분이랑 비슷할 수도 있는데 많이 보면 뭔가 아이디어가 저절로 떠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언론사에 있는 데다가 뉴스레터를 일 인으로 기획을 하고 사 년간 이제 계속 집필을 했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뉴스레터 에디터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인풋을 굉장히 많이 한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음.
특히 이제 제가 운영을 했던 뉴스레터 같은 경우에는 분야도 두지 않고 굉장히 와이드한 <laughs> 주제를 다뤘던 데다가 분량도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모든 분들이 저를 너무 많은 인풋을 하는 사람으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저 정도를 쓰려면 정말 너무 어마어마한 기사를 읽어야 되고 막 정말 많은 거를 읽고 듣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생각보다 책 말고는 별로 안 봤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각보다 인풋의 질에 대해서는 생각을 안 하세요. 단적으로 딱 한 가지만 예시를 들면 제가 사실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잘 몰랐거든요.
음.
몇 년 전에 이제 일론 머스크가 구 트위터 이제 X를 인수를 한다고 해서 그 관련 레터를 하나 쓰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제 외신 기사, 아이티 기사 이런 거를 진짜 한 이백 편 정도를 본 것 같아요.
어.
굉장히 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짧은 단신이 아니라 해외 칼럼니스트들 칼럼이나 뭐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봤는데 감이 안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보다 너무 비슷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제가 이걸로는 뭔가 글을 쓰기 어렵겠다 싶어서 그냥 차라리 도서관에 가서 이제 일론 머스크 평전이랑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다룬 책을 두 권을 가지고 와서 이제 그걸 읽었는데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유료 기사 이백 편, 삼백 편을 본 것보다 책 한 권을 봤을 때 훨씬 더 저는 얻은 게 많았거든요.
음. 음.
그만큼 많이, 어, 책에 담겨 있다, 뭐 그런 차원도 물론 있지만 한 사람의 저자가 이게 성실하게, 어, 자료조사도 많이 하고 자신의 관점을 넣어서 이제 맥락화한 지식이기 때문에 내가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 한번 이제 깊이 들어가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뉴스레터를 구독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지금도 여전히 책이 굉장히 파워가 강한 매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인풋을 많이 다양하게 하는 것에 너무 집중을 할 필요는 없고, 오히려 하나를 제대로 좀 보고 거기서 머무르는 과정이 굉장히 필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덜 보기의 한 방법이 메모 플러스 독서였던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예.
어, 이 멈춤의 미학에 대해서 되게 많이 말씀 주셨어요. 네, 여기 책에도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어령 선생님이 독서는 마지막 페이지를 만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멈출 지점을 만나기 위해서 읽는 것이다. 뭔가 막 달려가고 막 이렇게 끝내고 이런 게 목적이 아니라 딱 이제 멈춰서는 것, 이게 목적이네요.
음. 네.
근데 멈춰서는 게 약간 단순한 나태가 아니라 메모를 뽑아내니까 더 생산적인 약간 이렇게 연결되는 것 같아요.
사실 쓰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를 그냥 여행에 비유를 하자면 삼만 보 걸었다 이래서 좋은 여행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리고 오히려 정말 좋았던 여행은 대부분 이제 계획을 굉장히 많이 해서 가긴 했지만 생각보다 너무 좋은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그 다음 계획을 다 그냥 없애버리고 아 그냥 여기서 하루 종일 있는 게 너무 좋겠다라고 했던 여행이 굉장히 기억에 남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뭐 책이랑 메모도 마찬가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근데 보통은 사람들이 책을 뭐 일 년에 백 권 읽었다, 하루에 세 권을 읽었다 이런 식으로 많이 자랑을 하곤 하잖아요. 근데 그걸 어떻게 보면 나 오늘 도시 세 개 찍었어 라고 얘기를 한 거랑 저는 똑같은 거 같거든요.
그게 목적이 아니다. 근데 어릴 때는 약간 그런 걸 목적으로 좀 삼는 경향이 있는데 남는 게 없는 거죠.
읽으면 예, 예.
그래서 이제 비슷한 맥락이었는데 자신의 목적에 대한 계획과 의지가 워낙 강력해 마치 안데르센 경주마처럼 곁길로 셀 줄을 모르는 것이다.
그 부분 관련해서는 한 그 미디어 학자가 콜럼버시티라는 용어를 소개를 했었거든요.
네.
그 용어가 그러니까 콜럼버스 가치라는 건데, 콜럼버스 여러분 다 잘 아시지만 그 달걀과 관련된 일화가 있잖아요. 그 달걀을 세웠는데 안 세워지니까 달걀을 깨가지고 <laughs> 세웠다는 그, 그 콜럼버시티라는 용어의 핵심이 그거거든요.
음.
뭔가 내가 어디를 보거나 아니면 경험을 했을 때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을 봐도 그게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모른다는 거를 이제 콜럼버시티라는 용어로 표현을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아무리 더 내가 예상을 했던 것보다 좋은 예상 밖에 재밌는 이야기를 만나도 그거를 그냥 돌덩이처럼 지나서 가버리는 거거든요.
음.
그냥 자기가 원래 목적했던 것대로만. 그런데 그렇게 하면 의외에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즐거움을 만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까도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지만 책을 몇 권을 읽느냐, 생산성, 나의 계획 이런 거에 많이 집중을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콜럼버스처럼 이제 뭐 알을 왜 세워야 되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알이 안 세워지면 그 이유에 집중을 해볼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아니면 알을 뭐 아주 다른 방향으로 세울 수도 있고 뭔가 다양한 그게 있는 거거든요, 선택지가.
음.
근데 무조건 이제 깨서 세운다 하면 목적은 달성은 했지만 뭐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생각해보게 될 계기가 없는 것 같아요.
음. 더 가치 있는 것을 만나는 게 목적이니까 그런 약간 성과 지향주의나 이거를 딱 이제 반드시 달성해야겠다는 의지를 조금 내려놓는 게 진짜 중요하겠네요.
네.
어, 이 메모가 되게 보물 같아요. 사실 멈췄을 때 또 이제 중요한 가치 있는 걸 발견했을 때 또 자기의 순간적인 감정과 영감을 이제 메모로 남겨놨을 때 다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좀 활용을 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메모를 쓰는 시간이 길면 아이러니하게도 그게 나중에 활용을 하기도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계속 메모를 하면서 그걸 계속 산출물로 뽑아낸 기간이 한 사, 오 년 정도 되다 보니까 나름의 그냥 노하우가 생겼다고 하면, 처음에는 다른 분들이랑 다 마찬가지로 좀 많은 책을 읽고 메모를 빨리빨리빨리 써서 많이 쌓아두면 제가 좋은 글을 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조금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다 까먹는 거예요. 다 기억을 못 하는데 나중에는 책을 조금만 보더라도 메모를 굉장히 길게 오래 내가 떠오르는 생각을 좀 자유롭게 되게 좀 오래 머물러서 적다 보면 어, 이, 삼 년이 지나도 그런 이야기를 듣거나 했을 때 굉장히 구체적으로 떠오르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실제로 후반 뉴스레터를 쓸 때는 삼 년 전, 사 년 전에 읽었던 책이랑 연결을 한 경우도 있었어요.
음.
어떻게 보면 메모가 또 자기와의 대화라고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책을 보고 막 한 네 시간을 내리 혼자서 떠들었다면 그거를 나중에 잊어버리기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방법이 효과가 <laughs> 있었어서 심지어 어떤 책은 어, 한 1시간 만에 읽었는데 메모를 거의 일주일 동안 한 경우도 있었어요.
음. 음.
그러면 그 책은 다양한 맥락에서 또 써먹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메모를 뽑아놓은 만큼 저는 그걸 어떻게 보면 실마리를 조금씩 빼놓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머무르면서 많이 이렇게 낚아채서 그거를 풀어놓을수록 어, 기억에 떠오를 만한 포인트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군요.
네.
그러면 실제로 뉴스레터를 하실 때 어떻게 메모가 활용되는지 궁금해요. 이 메모에서 기사가 나오는지 아니면 기사에서 필요한 자료를 메모를 찾는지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요.
어, 저는 메모가 더 핵심이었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래.
왜냐하면 거의 한 번도 먼저 주제를 정해놓고 뉴스레터를 썼던 적은 없는 것 같거든요.
음,
제가 A에 대한 뉴스레터를 써야지 하고 A에 대한 정보를 찾아서 그런 책만 읽고 뉴스레터를 쓰면 정말 재미가 없거든요.
음, 음,
대체로 다 예상 가능한 정보들이고, 그런데 뭐 아까 제가 우주에 대한 책에서 영단 이야기를 뽑아낼 수도 있다고 얘기를 드렸지만, 그렇게 해서 메모를 가지고 저도 몰랐던 것에 대해서 글을 쓰게 되면 일단 쓰는 사람이 굉장히 깜짝 놀랐기 때문에 그 텐션이 읽는 사람한테도 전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쨌든 일 인 뉴스레터인데 굉장히 많은 호응을 좀 얻을 수 있었던 거는 그런 메모의 텐션이 결국은 뉴스레터에 그대로 담기고 거기에서 좀 재미를 느끼셨던 것 같아요.
음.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메모도 많이 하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시대에 좀 맞는 메모법이 좀 있을까요?
에스엔에스를 실제로 메모처럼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뭐 인스타에 북리뷰 쓰시는 분들도 많고, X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제 짧게 짧게 메모를 하기 좋은 플랫폼이기도 하고, 저도 그래서 이제 여러 에스엔에스를 조금씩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쓰면서 느꼈던 거는 좀 달라요.
음.
에스엔에스랑. 보통 에스엔에스는 짧게 쳐서 바로 보내기가 너무 쉽거든요.
음.
그러면 머무를 시간이 없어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메모의 두 가지 키워드를 머무르다와 낚아채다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저는 메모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도 에스엔에스로는 그게 충당이 잘 안 되더라고요.
어. 어.
왜냐하면 너무 낚아채서 그냥 그 순간에 와 대박 이렇게 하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뭐 만약에 제가 메모를 썼다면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길게 썼을 텐데 에스엔에스에는 저도 그냥 저도 모르게 이번에 이 영화 봤는데 대박 이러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laughs> 맞아.
<laughs> 그러면 당연히 기억이 안 남고, 네, 그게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고, 아무래도 에스엔에스는 어쨌든 불특정 다수한테 이게 어, 전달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조금 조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음.
좀 솔직한 얘기를 덜 쓰게 되는 경향이 좀 있거든요.
어.
그리고 뭔가 이제 해야 될 것 같은 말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러니까 어떤 영화를 보고도 뭐 어두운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정의 같은 거에도 뭐 물음표를 가질 수도 있는 것인데, 에스엔에스에서는 조금 더 진부한 이야기를 꾸며내듯이 쓰게 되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이 두 가지는 대체를 하기는 어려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오늘부터 좀 메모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아, 이것부터 한번 해봐라 좀 이러한 얘기 있을까요?
일단은 메모를 좀 습관화하기 위해서는 일기부터 조금 시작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웃풋을 어떤 식으로 조금 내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을 해서 거기에 맞는 형식의 메모를 좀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예를 들면 뭐 블로그에 글을 조금 쓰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평소에 메모도 자연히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 인풋과 아웃풋이 완전히 분리가 저는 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메모를 제대로 못하는 이유는 이 아웃풋을 생각을 안 하셔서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그 아웃풋을 내가 어떻게 쓰고 싶을까? 뭐 만약에 내가 뭐 여행 작가라면 글을 어떻게 쓸 것인지에 따라서 어디에 좀 주목할지가 눈에 보이는 거잖아요.
음.
좀 그런 부분을 한 번쯤 내가 어떤 아웃풋을 내고 싶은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 마지막으로 좀 전하시고 싶은 말씀 있을까요?
이 책을 계기로 메모라는 단어에서 생산성이 아니라 좀 즐거움이라는 키워드를 한 번쯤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책을 썼고, 그게 조금이라도 전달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메모 스킬, 뭐 메모법 이런 것보다도 메모의 본질에 대해서 엄청 이 설득력 있게 전달 주신 것 같아요. 메모만 잘해도 엄청 인생이 더 빛날 것 같다.
음,
<laughs> 잘 멈추고 무엇이 중요한지 알고 그리고 삶의 중요한 자산들을 쌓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이렇게 메모의 정말 중요한 귀한 본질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